다음 소식입니다. 서울시가 국회대로 모든 구간에 평면 공원을 조성하기로 결정했다는 소식 전해드린 바 있습니다. 양천구 주민들은 상부공원 평면화를 지속적으로 요구해온 만큼 서울시의 이번 결정을 반기고 있는데요. 관련 내용 서울시의회 신정호 의원과 이야기 나눠보겠습니다. 의원님 안녕하십니까?
서울시의원 신정호입니다.
네, 국회대로 지하차도 상부공원을 평면화하자 양천 구민들이 지속적으로 요구해왔지만 서울시가 이를 좀 거부해왔습니다. 최근에 전면적으로 평면화가 결정됐는데 시의 입장이 바뀐 이유가 뭡니까?
네, 일단 그동안 주민들의 민원을 수용하지 못했던 가장 큰 이유는 이 해당 구간에 대한 그 교통처리, 그러니까 교통 우회 대책이 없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 양방향 현재처럼 통행이 가능한 상태에서 어, 평면화에 대한 공법을 찾지 못했었는데요. 어, 저도 지난 삼 년 동안 서울시 도시계획과하고 수많은 간담회와 미팅들을 했었습니다. 그래서 다양한 공법 제시도 하고 평면화에 대한 당위성도 많이 설명을 하기도 했었는데요. 어, 드디어 근본에 이 해당 대상 구간에 대한 그 교통 처리 대책 공법, 그러니까 비계책 방식으로 해서 어, 교통 처리 대책과 그다음에 평면화에 대한 공법을 이제 찾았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 어, 또한 장기적인 관점으로 볼 때 이 덮개 구간을 평면화해서 공원을 할 필요가 있다라는 어, 지역 주민들의 민원을 서울시에서도 어, 충분히 공감했기 때문에 평면화로 추진하기로 그렇게 결정한 것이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네, 이번 결정으로 뭐 지역에서는 반기고 있지만 육백억 원이 넘는 예산이 추가 투입이 돼야 되고 또 공사 계획이 바뀌면서 또 행정 절차 같은 것도 복잡할 것 같습니다. 이로 인한 우려점은 없을까요?
네, 그렇습니다. 지금 뭐 말씀하신 대로 일단 설계 변경을 해야 되고요. 그다음에 관련된 행정 절차도 순차적으로 좀 많이 해야 됩니다. 아, 또 필요에 따라서는 그 재투자 심사도 아, 실시를 해야 되는데요. 어, 무엇보다도 이번에 그 육백삼십육억이라는 그 막대한 추가적인 예산이 필요하게 그런 상황이 발생됐기 때문에 어, 서울시의회 관련 상임위, 도시안전건설위원회인데요. 어, 관련 상임위에 대한 동의하고 그다음에 예산 확보를 위한 예산 편성 확정이 좀 필요합니다. 그래서 어, 저도 어, 해당 상임위는 아닙니다만은 해당 상임위의 선배 동료 의원님들을 좀 찾아다니면서 우리 지역의 실정을 말씀드리고 양해를 구하고 도움을 좀 청하도록 그렇게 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그동안 특히 목동 아파트 주민들의 이 공원 평면화 요구가 활발했는데 주민들 바람대로 상부공원이 평면으로 조성되면 우리 지역에는 어떤 영향이 미치게 될까요?
네, 현재 기존 계획안인 덮개공원으로 조성했을 때는 최고 삼 미터가량의 단차가 생깁니다. 이로 인해서 남쪽과 북쪽에 남북 간의 지역 주민들 간에 어떤 노약자라든가 보행자 또는 자전거를 이용한 주민들의 어떤 소통이 어렵고 어, 그로 인한 단절 극복이 쉽지 않았는데요. 어, 이번 평면화로 인해서 어, 바로 지상의 공원을 조성함으로써 어, 향후 재건축과도 연계해서 어, 상당한 효과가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필요에 따라서는 도로로 전환도 가능하고요. 어, 여러 가지 주민들의 만족도를 높이고 어, 토지도 효율적으로 더 이용이 가능하게 되는 어, 그러한 어, 향후 효과가 있을 것 같습니다. 어, 또한 공원으로 조성되기 때문에 어, 지역 주민들이 더욱 쾌적한 정주 환경에서 어, 지역 상권과 지역 주민들 간의 어떤 교류 활성화에도 어, 긍정적인 영향이 있을 것 같고요. 어, 저도 서울시에서 도시공원위원회 심의위원으로 있기 때문에 어, 이 평면화 공원이 공원으로 조성될 때 좀 면밀히 살펴봐서 더욱 멋지고 훌륭한 어, 그런 공원을 조성하도록 최선을 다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관련 도움 말씀 잘 들었습니다. 지금까지 서울시의회 신정호 의원이었습니다.